아, 저는 뭐 어떻게 보면 평소에 운전을 해서 뭐 1인칭도 뭐 나쁘지 않네요. 와 함께 안돼! 아, 길 잘못 들었어. 평소에 운전을 구속들을 왜 나 세번 네번 아! 세상을 아, 옆에 트럭 피하느라 씨, 박았어. 평소에 운전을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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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! 아씨, 니가 와서 받아놓고 씨 너무하네. 평소에 운전을 난 왜 널 닮은 목소리마저 갔어. 어휴, 차도 왜 이래. 어휴, 사고 난다, 사고 난다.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. 어우씨, 뭐야 씨. 먼산 평소에 운전을 또 하나따와가가 아, 살려줘. 아, 평소에 운전을 어떻게. 잠시만. 아, 잠시만, 기름 없어. <laughs> 평소에 운전을 아, 잠시만, 잠시만. 3단 고음하다가 박아버렸죠.